오늘 본문은 로마서 12장 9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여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바른 자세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윤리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실천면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늘 순종하며 그 말씀을 실천하는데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은 열심을 품고 예수님을 섬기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열심을 품고 예수님을 섬기는 성도는 사랑입니다. 사랑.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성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0장 27절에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사랑은 맹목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랑 속에 마음도 담아있고 목숨도 담겨있고 뜻도 담겨있고 힘을 다해서 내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한 약국의 어린아이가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약사에게, 아저씨, 기적을 사러 왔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 제 동생이 병으로 죽어가는데 보건소 선생님이 기적밖에 길이 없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여러 해 모아놓은 저금통을 깨가지고 지금 7,200원을 마련했어요. 제 동생 살리기 위해 기적을 빨리 팔아주세요. 마침 그 약국에 다녀온 어느 한 선생님이 그걸 보고는 그 아이 집에 가봤습니다. 그 굉장히 중한 심장병을 그 동생이 앓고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서울의 큰 종합병원의 유명한 외과 전문 의사였습니다. 그래서 자기 병원으로 급히 데리고 가서 그 동생을 깨끗하게 치료해 줬습니다. 꼬마의 어머니가 선생님 병원비가 얼마입니까? 네, 7,200원입니다. 그리고 그 의사는 꼬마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7,200원으로 기적을 산 것이다. 네 동생을 네가 살렸다. 너의 사랑의 기적, 너의 사랑의 은혜가 네 동생을 살렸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사랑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사회심리학자 에릭 프롬은 그의 저서 사랑의 본질에서 사랑에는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성숙한 사랑이 있고 하나는 성숙하지 못한 사랑. 성숙한 사랑은 상대방을 배려하며 상대방을 높여주는 사랑, 이게 성숙한 사랑. 근데 성숙하지 못한 사랑은 자기 자신만을 위한 사랑, 아주 이기적인 사랑이죠. 혹시 여러분 어떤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 모든 게 내 중심, 내 생각, 그런 이기적으로 그렇게 사랑하고 있지 않나요? 에릭 프롬은 사랑의 본질에 대해서 첫 번째는 관심, 두 번째는 책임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소중히 여기는 마음, 네 번째는 이해, 서로를 마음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껴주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그래서 그 배려에는 반드시 희생이 따른다. 사랑에는 이 배려와 희생이 따라요. 그게 없이 사랑한다고 말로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또 사랑은 진실입니다. 사랑은 거짓을 이깁니다. 우리 예수동행교회 모든 성도들은, 정말 예수님을 잘 섬기는 우리 성도들은 사랑하는 성도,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그런 실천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을 품고 열심을 품고 예수님을 잘 섬기는 성도는 주님 일을 우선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주님 일을 우선으로 한다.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죠. 그게 주님을 섬기는 자들, 예수님을 섬기는 성도들의 태도입니다. 한마디로 신앙생활의 원리를 잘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열심을 품었다는 말은 가슴에 불을 안고라는 말입니다. 가슴에 불을 안고. 기독교인들은 가슴에 불이 있어야 합니다. 내 가슴에 불이 있어야 불을 주고, 사랑이 있어야 사랑을 주고, 은혜가 있어야 남에게 은혜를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불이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은혜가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사랑이 있습니까? 그 사랑이 여러분 안에 철철 넘쳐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거죠. 신앙생활 열심히 하세요. 기도도 열심히 하세요. 전도도 열심히 하세요. 봉사도 열심히, 모든 것 열심의 반대는 게으름과 나태함. 그래서 성령님은 이렇게 무식한 사람, 못 배운 사람은 들어 쓰지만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은 들어 쓸 수가 없대요. 아무리 쓰려고 해도 게으르고 나태하기 때문에. 여러분, 게으름을 버리세요. 나태함을 버리세요. 그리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잘 섬기세요. 오늘 11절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아멘. 정말 우리가 이 시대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잘 섬기는 성도들은 예배에 열심을 냅니다. 기도에 열심을 내요. 전도에 열심을 내요. 선교에 열심을 내요. 사랑하는 일에 열심을 내요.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긴다는 것은 부지런히 주님을 섬기는 걸 말합니다. 한마디로 책임성 있는 봉사와 헌신을 말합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부지런히, 규모 있게. 그 다음에 이렇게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것은 신실하고 꾸준하게, 한 번만 그렇게 열심히 하고 아니고 정말 신실하고 꾸준히 그런 일을 감당하는 거죠. 세 번째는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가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요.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 그게 중요합니다. 어느 포도밭이 있는데요. 그 포도밭에 어떤 일꾼이 와가지고 열심히 일했어요. 하루 종일 막 그냥 부지런히 일했어요. 그리고 이제 주인한테 가서 나 오늘 하루 종일 일했으니까 돈 주세요. 그러니까 주인이 어? 당신 누구요?
내가 당신한테 뭔 일을 시켰어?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뭐 쓰레기도 줍고 저 앞에 있는 풀도 다 뽑고 잡초도 다 제거하고 저기 과일에 뭐 예? 거기 벌레도 잡고 열심히 했습니다. 내가 시킨 일을 해야지. 내가 시킨 일. 무슨 말인지 알죠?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지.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아니, 열심히 득심이 되면 오히려 교회에서 충돌이 일어나고 그 열심 때문에 서로 막 그냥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3장 3절에 하나님 안에서 성령으로 봉사하라 그랬어요. 하나님 안에서 성령으로 봉사. 봉사도 성령으로 하는 거예요. 열심을 내는 것도 성령으로 열심을 내는 거지 내가 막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주님의 뜻을 따르는 그런 열심, 그게 합당한 일이에요. 그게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열심을 품고 예수님을 섬기는 성도는 소망 중에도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도 참고 기도에 항상 힘쓰는 성도예요. 12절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그렇습니다. 예, 정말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 소망, 하늘의 소망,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참고 인내하고 나가는 거죠. 신앙생활에 저는 정말 이렇게 참는다는 거, 인내한다는 거 정말 쉬운 일은 아닙니다. 기도도 인내해야 되고 전도도 인내해야 되고 선교도 인내해야 그 열매가 맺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손주가 태어나면 이름을 송인내라고 하고 짓고 싶은데 우리 아들이 그거를 따라줄지는 모르겠지만 인내 너무 좋잖아요. 인내. 오늘 부지런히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고 인내하고 기도에 항상 힘써. 항상 우리는 기기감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또 감사하고, 그게 열심을 품고 예수님을 잘 섬기는 성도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대접을 힘쓰는 성도. 13절이죠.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대접하기를 힘써라. 그렇습니다. 남을 도와주고 구제하고 이렇게 협력하는 것. 이번에 고양시 연합 집회, 광복절 연합 집회 해가지고 정말 많은 돈이 헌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1차로 이 고양시 관내 이번에 비로 인해서 지하실 교회들이 피해를 많이 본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하실 교회 피해본 성도님들 다 좀 도와주고 그 교회를 돕는 일에 절반은 썼고요. 절반은 지금 노숙자들, 주변에 불우한 이웃들 그 금액 절반을 썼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구제하는 일, 이렇게 남에게 베푸는 거, 성도들의 쓸 걸 공급하고 손대접하는 거, 그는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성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한 가지, 우리 교회가 지금 라오스 백도현 선교사를 위해 늘 기도하고 선교했는데 그 백 선교사님이 지금 예산에다가 지금 선교센터, 이주민 선교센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리모델링 하고 있어요. 정말 거기에 좀 우리가 좀 도와야 돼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협조해 주세요. 단 얼마라도. 우리가 늘 끊임없이 성도들의 쓸 걸 공급하고 손대접하기를 힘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성도들이 가야 할 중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열심을 품고 예수님을 잘 섬기는 성도들은 박해자를 위해 축복하고 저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14절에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17절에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도모하라. 18절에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그래서 로마서 1장부터 8장까지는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그 다음에 9장부터 16장까지는 구원받은 자는 어떻게 살 것인가, 그 실천면을 강조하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종목종목 사랑으로 살아야 된다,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겨야 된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써야 된다, 그 다음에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대접하기를 힘써야 된다, 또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그들을 저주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종목종목 실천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론은 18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일본의 유명한 MK 택시 그 회사가 있는데요, 교토에 있답니다. 우리 한국 사람이 그 두 형제가 그 회사를 차렸는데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정말 어려웠대요. 1960년대 설립이 됐네요. 근데 그 유봉식, 유태식 형제들이 독실한 기독교 신자들이고, 그 회사 경영 철학은 마태복음 7장 12절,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자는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게 회사 경영 철학이었대요. 여러분, 지금 그 MK 택시가 일본 교토에서 어마어마해요. 지금 회사 직원들만 275명이래요. 지금 34개의 그 주유소까지도 운영하고 수백 대 택시를 소유하고 최고의 운수회사로 성장하고 있대요. 베풀길 잘하니까. 우리도 정말 이런 축복받은 사람들을 보면 본받아야 돼요. 우리도 그런 철학을 가지고 섬겨야 됩니다. 여러분, 섬기겠다는 마음의 자세로 열심으로 섬기면 반드시 보람이 있습니다. 기쁨도 있고 존경도 있습니다. 그렇게 잘 섬겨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네, 저는 마지막으로 과연 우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잘 따라서 예배 우선, 말씀 우선, 기도 우선하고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하세요. 어쨌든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이 부족한 송성규 목사를 여러분의 당회장으로 세웠잖아요. 그럼 당회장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 보세요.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우리 선배 목사님들은 복 받기를 원하느냐? 주일성수 잘해라. 11조 생활 잘해라. 목양 관계가 바르라. 목사님과 성도와의 관계가 발라야 됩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이 그 세 가지 잘해서 큰 복을 받고 정말 하나님 앞에도 칭찬받는 그런 축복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열심을 품고 예수님을 섬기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이제 구원받은 자는 어떻게 살 것인가, 그 윤리적인 면, 실천적인 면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여기 있는 이 목사가 너무 부족해서 설교는 이렇게 잘하지만 그 말씀대로 실천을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회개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가 정말 사랑으로 나가게 하시고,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게 하시고, 환난 중에 참고 인내하게 하시고, 기도에 항상 힘쓰고 손대접하기를 힘쓰며 나를 박해한 자를 오히려 축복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할 수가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고 화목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 축복하신 은혜가 오늘 또 주의 말씀 듣고 순종하기 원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위에, 세계 열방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위해, 북한에 있는 저 백성들 위해, 우리 다음 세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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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